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황교안입니다. 이러려고 대장동 변호사들을 공천한 것이냐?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. 민주당이 지난 40 총선에서 이재명 대표의 대장동 사건 변호사들을 공천을 했던 것, 여러분 다 기억하시죠? 그 변호사들이 이재명 방탄법을 두 개나 발의했고 또 오는 9일 법사위에 일괄 상정하겠답니다. 그 변호사들이 이재명 방탄법을 두 개나 발의했고 오늘 법사위에 일괄 상정하겠답니다. 하나는 표적수사 금지법입니다. 특정인을 처벌하려는 목적으로 범죄 혐의를 찾는 행위를 표적수사로 정의하고 판사가 표적수사가 의심될 경우 영장을 기각하도록 하는 겁니다. 이 법은 이재명과 조국을 염두에 둔 것으로 보입니다. 또 하나는 검찰수사 조작 방지법입니다. 이름도 참 해괴합니다. 구속된 수용자에 대한 소환 조사를 금지하고 수용자를 조사할 경우에 원격 화상 조사를 원칙으로 하고 영상 녹화를 의무화하는 내용입니다. 이재명 대북 송금 사건 관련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를 염두에 둔 것으로 보입니다. 여러분, 이건태와 김동아를 기억하십니까? 대장동 사건 관련 변호사였다가 민주당 공천을 받아서 국회의원이 된 자들입니다. 공천받은 대가로 이런 말도 안 되는 법을 발의한 것으로 보입니다. 당을 사유화하더니 이젠 법까지도 사유화하는 정말 이런 꼴 보기 역겹습니다. 역시 민주당스럽습니다. 붕어빵에 붕어가 없듯이 민주당엔 민주가 없습니다. 여러분, 그렇지 않습니까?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